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1205회차 좋은 성적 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1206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쇼츠 영상을 만들려니까 시간이 촉박하더라고요. 촉박해서 바로 진행하도록 하고요. 문의사항은 이쪽으로 문자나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멤버십은 그냥 그대로 유튜브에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2에서 4수 자료입니다. 2에서 4수 자료. 결론이 어떤 거냐 하면 우리는 녹색에서는 반드시 나와야 돼요. 우리가 녹색을 이렇게 4개의 숫자씩 묶어드립니다. 이렇게 묶어드리고요. 그리고는 그 나머지 연두색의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합쳐서 녹색은 반드시 필출이 되어야 되고, 녹색은 필출이 되어야 되고, 나머지에서는 나와도 되고 나오지 않아도 됩니다. 그게 2에서 4라는 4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녹색은 반드시 나옵니다. 녹색은 반드시 나와야 되고요. 녹색 반드시 나와야 되고요. 녹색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198회차, 99회차, 2000회차, 2001회차, 2002회차, 2003회차, 지난회차, 2004회차 8번과 31번이 나온 것을 보실 수 있고요. 28번까지 3개의 숫자가 나왔습니다. 25회차 2개 녹색에서 나왔죠. 이번 회차는 이 번호가 됩니다. 기본 3개는 녹색은 반드시 나와야 되고요. 그 나머지 숫자에서 숫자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거 멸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2수, 2수, 2수 색깔이 있는 숫자만 보시면 됩니다. 2수 그리고 이번 회차입니다. 결론적으로는 2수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어디에서? 색깔이 있는 이 번호들한테서 어떻게 돼요? 2개 이상의 숫자가 나와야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치는 여기와 번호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번호들을 꼭 기억하시고 조합하실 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